안녕하세요. 건강 스토리텔러 정화입니다. 보름 정도 된 이야기이긴 한데요. 저희 직원분이 전화를 받았는데 그 한 환우님이 치유도 너무 잘하시고 또 치료도 너무 잘 돼서 더 이상 암세포가 발견되지 않았다라고 전화 주신 분이 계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분께서 조금 우려 섞인 어조로 하신 말씀이 지금은 항암제도 먹지 않고 식단 관리도 나름대로 꾸준히 잘하면서 면역을 올리기 위해 정말 많은 노력을 하고 있다. 좋은 것도 많이 드시고요. 운동도 너무 잘 하시고 그 물도 많이 드신다고 해요. 그런데 종종 소변에 거품이 많이 생기더라. 그게 좀 우려스럽다라고 말씀을 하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직원분이 혹시 단백뇨가 아닐까요? 라고 했더니 병원에서 검사한 수치상에서는 소변에는 전혀 문제가 없는데 종종 이런 증상이 있는 게 우리 환우님 본인은 좀 불안하다라고 하셨다고 해요. 사실 소변에 거품이 많으면 단백질 성분이 많다는 뜻이기는 하거든요. 그래서 평소에 유독 피곤하거나 또 굶게 되면 몸속에 케톤산이 생겨서 pH가 낮아지고 소변에 녹는 기체의 양이 많아져서 거품이 생기기도 합니다. 그래서 직원분이 병원에서는 별다른 이상 소견이 없다고는 하지만 너무 불안해 하시잖아요. 그래서 그 소변의 상태로 몸을 체크하고 싶으시다면 pH 체크기라는 게 인터넷에 저렴하게 판매되니까 그거 하나 구입하셔서 아침 첫 소변으로 체크해 보시는 것도 방법이 될 것 같다라고 조언을 해드렸더니 그렇게 해보시겠다고 하고 끊으셨다고 하더라고요. 아무래도 큰 고비를 넘기고 나시면 예전에 비해서 건강에 대한 우려가 더 크고 건강 염려증까지는 아니더라도 예민해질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예전에 한번 다뤄드린 적이 있지만 다시 한번 pH체크 그 내용에 대해서 좀 더 보완하고 소개해드리는 것도 의미 있는 주제가 될 것 같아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내가 지금 식사를 잘 하고 있고 치유를 잘 하고 있는 걸까 궁금하신 분들이나 이에 대해서 막연한 두려움을 가지고 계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래서 저희 어머님도 암의 스위치를 꺼라 라는 그 책을 읽어보시고 아침 첫 소변을 받아서 항상 체크를 하셨고요. 이미 이 내용을 아시는 분들은 pH 체크를 지표로 삼아서 생활하시는 분들도 많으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간혹 pH 체크하는 것을 가볍게 생각하시거나 pH를 체크하는 것이 자연치유를 맹신하는 미신처럼 받아들이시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사실 이건 한국에서만 하는 건 아니고 해외 여러 매체에서 다루고 있을 정도로 유용한 지표로 이용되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가끔 이런 지표는 무시해도 된다라는 의견도 존재하긴 하지만 약 알칼리성 체질을 유지하기 위한 노력에는 몸의 정상화를 위한 방법들이 수반되기 때문에 그 노력 자체는 투병을 하실 때 유의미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소변 pH라고 하는 건 소변 내의 수소 이온 농도를 나타내는 것으로 소변이 산성인지 알칼리성인지를 알 수 있는 수치입니다. 암세포는 산성 체질에서 더 쉽게 커지거나 전이를 일으키는 것으로 알려져 있죠. 그 과정을 조금 간단하게 설명을 드려보자면, 암세포는 산소 없이 당질만으로 에너지를 생산하는 해당계 효소라는 에너지원을 사용하는 비중이 높은데, 이에 따라 부산물인 젖산이 증가가 돼서 산성 체질을 만들고 다시 이것이 암을 키우는 빌미가 된다고 해요. 그래서 환우님들의 경우 일반인들보다 산성 체질로 바뀌기가 더 쉽기 때문에 항상 신경 써서 약 알칼리성으로 몸을 관리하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시자마자 그 아침 첫 소변을 조금 받아서 pH 체크기를 넣고 산도를 체크하시면 되는데요. 안 해보셨으면 왠지 어려울 것처럼 느껴지지만 사실 전혀 어렵지는 않습니다. 자, 기준은 pH 7을 약 알칼리성, 즉 정상 기준으로 하고 6.5에서 7.5는 건강, 그 밑으로 떨어지면 산성 체질이라고 보셔야 하는데 6.0에서 6.5는 약산성, 또 6.0 미만은 산성 체질이므로 관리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반대의 경우도 있겠죠. 7.5 이상으로 pH가 높게 측정되면 알칼리성 체질이기 때문에 이 또한 결코 좋지는 않습니다. pH 체크기는 검색해보니까 몇천 원대부터 몇만 원대까지 고급형도 있는데요. 워낙 예민한 부품이라서 쉽게 고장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고장나면 버린다라는 생각으로 편하게 저렴한 거 구입하셔서 쓰셔도 사실 큰 상관은 없습니다. 그러면 평소에 어떻게 생활을 해야 약 알칼리성을 유지할 수 있을까요? 어떤 사람들은요, 모든 고기 종류와 쌀, 현미, 달걀, 버섯까지도 산성식품이라고 먹기를 금하고 신선한 과일과 채소만을 먹어야 한다라고 주장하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런데 이렇게 극단적인 방법으로 따라하다가는 살도 빠지고요. 또 면역력도 하락되고 이로 인해서 심각한 부작용을 초래할 수가 있습니다. 암이라는 건 간단한 기전으로 나을 수 있는 게 아니고 또 아직도 완전 정복이 되지는 않은 어려운 숙제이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저희 어머님도 치유하실 때 매일 아침 공복 상태에서 pH 측정기로 이렇게 체크를 하시고 식단 일기를 쓰셨거든요. 그 영양분의 균형을 위해서는 산성인 음식을 아예 피하는 방법은 옳지 않습니다. 네, 이렇게 매일 체크를 하시고 부족한 부분을 채워서 균형 있는 식사를 하시는 게 변수들을 조절해서 신체 환경을 안정적이고 상대적으로 일정하게 유지하는 몸의 항상성을 일으키는 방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보통 고기와 같은 단백질의 경우에는 몸에서 대사되면서 황산이나 인산, 그리고 염산, 요산 등의 그 산의 발생 원인이 되기 때문에 산성 음식으로 분류가 되고요. 야채나 과일은 알칼리성 음식으로 분류되는데요. 특이한 점은 대부분의 육류가 산성식품인데 반해서 유일하게 오리고기는 사람 몸에 맞는 약알칼리성 식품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참고하시면 치유하시면서 식단 짜시는 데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단백질이 들어간 음식이 모두 산성이라고 기피하기보다는 건강한 단백질을 섭취하시는 것이 훨씬 좋습니다. 포화지방이나 트랜스지방은 당연히 피해 주셔야 하고요. 불포화지방산을 가진 생선이나 약알칼리성 식품인 오리고기 같은 음식을 권장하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네, 그리고 산성이지만 체내에 들어가면 약알칼리로 변하는 음식들도 알아두시면 좋은데요. 예를 들어서 아주 신맛을 띠는 그 레몬은 산성 음식입니다. 하지만 저희 어머님은 아침 공복 물 한 잔을 레몬을 얇게 슬라이스해서 그 레몬물을 드셨거든요. 자, 레몬 자체는 산성이지만 체내로 들어가면 알칼리로 바뀌기도 합니다. 예전에 이런 질문을 하신 분이 계셨어요. 산성 체질이 나쁘다면서 비타민C처럼 산도가 높은 식품을 먹게 되면 위험한 거 아닌가요? 라는 질문이었는데요. 사실 그렇게 사람의 몸은 먹는 대로 그대로 반영되지는 않습니다. 자, 비타민C는 우리 몸에 들어오면 반대로 알칼리성으로 변하게 됩니다. 때문에 비타민C는 항산화 영양소로 유해산소로부터 세포를 보호하고 콜라겐 형성에 필요한 성분이 되겠죠. 이 외에도 알칼리로 유도하는 식품에는 밀싹, 그리고 녹즙, 또 견과류도 도움이 됩니다. 그 외에도 유명한 알칼리성 식품에는 시금치, 케일, 오이, 브로콜리, 아보카도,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레몬도 유명합니다. 요즘 날씨에도 딱 포근한 시기인데 이런 야채들을 사서 집에서 밑반찬으로 만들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이 외에도 과도한 스트레스와 또 운동 부족과 같은 신체의 변화도 몸을 산성화시키는 주 요인이기 때문에 정신적 스트레스도 잘 관리해 주셔야 되겠죠. 최근에 우울하면 면역세포가 제 역할을 못한다라는 연구 결과도 있거든요. 이 내용은 다음에 정리해서 한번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pH에 대한 내용이었는데요. 네, 그렇게 내용이 복잡하고 어렵진 않으셨죠? 무엇보다 결과보다는 자신의 몸을 정상화하기 위한 노력 자체에 그 초점을 맞추시고 생활하신다면 심적인 부담도 덜하고 좋은 결과도 당연히 뒷받침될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네, 오늘 하루도 즐겁고 활기찬 하루 되시고요. 봄바람이 따뜻합니다. 이 시기가 짧은 만큼 충분히 만끽하시는 구독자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세요.